안녕하세요. 킬링벌스 마스터의 장인으로 출연했던 접니다. 오늘 교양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많은 분들이 라이브 되냐고 여쭤보신 네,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진이 완전히 배경 같은 친구라 가지고 깨우면은 그냥 아무 생각. 예, 하랑이도 지금 일본에 계셔서 못 보셔 그렇지 얘네 진짜 실제로 보면은 아 진짜 이런 사람들이 있나 싶어요.
지나치 마 sing along girl I wanna sing a song but you 하는구나 기어코 제안한 날
되게. 아, 너무 궁금해. 예, 되게 예, 겨, 그 뭐 경이로운 수준이에요. 경이로운 수준. 이렇게 둘이 그림자처럼 붙어 다니고 되게 마음이 잘 맞고 이런 게 진짜 가능한가 싶을 정도예요, 진짜.
아, 둘이 마음이 잘 맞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그건 그렇다. <laughs>
그러니까.
아, 제비가 아니 아니 영진이가 이게 제비가 좀 들- 들뜨고 이러면 또 카운터를 쳐주고 협력자 느낌이긴 하네.
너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몰랐어.
마, 말이 마음이 맞다기보다는.
머리로 생각하는 거랑은 많이 달랐던 현실.
약간 일,
누굴 따라가면 여기서 많이들 속지. 너는 놓쳐왔을까 그냥 멈춰있을까 아니면 몇 걸음만 더 가보고 멈춰있을까 그렇게 또 waste time 그랬으면 못했을까 라고 생각하는 나의 뒷모습을 보다가 나 널 보던 너에게로 달려가.
근데 들은 것 중에 되게 되게 어이없었던 게 아니, 어이없으면서도 약간 웃겼던 게 막 제비가 이제 좀 자만하면은 이제 아 영진아 아, 영진이가 막 어, 제발 너는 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면서 막 카운터 쳐주고.
다리가 아파도 난 괜찮아. 소용돌이치고 망가졌지만 하루만 너로 만나고 간 사이
이십, 아, 근데, 어,
이 상태로 난 또 fly.
솔직히 저도 어쨌든 자러 가야 하긴 해가지고. 그게, 그게 좀 그래.
아,
학교 가야 하니까.
뭐 근데 사실 나는 방송 끌어가는 거예요. 저거 남은 거 먹는 거랑.
Yeah.
그니까.
둘이 눈을 감고 같이 불렀었던 노래 기억이 흘러 두 눈에 Baby how could I
발젭 노래 부른다. 왜 여긴 안 들리지?
잠깐만, 나 악년이도 노래 부르는 줄 알았는데 다 제비 거라고.
forget 내 반을 잘라내는 건 어려워.
재훈이도 노래 불러요.
멜로디가 계속 흐르고 나 sing
아, 진짜?
근데 왜
아, 맞네.
along whoa, whoa, whoa.
아, 화났구나 지금 보니까.
찾고 싶은 건 찾기 어렵다는데 네 흔적들은 어딜 가는 말을 해.
이거 병이 방송에서 시청자분이 어 만나니까 방송이 좀 안 되냐 이러네.
아직도 먼 거리에 있진 않은데 Your heart
아,
뭐 가서 어떻게든 되겠지 뭐.
is on a trip 계속 더 far away.
아 이거 막 지금 상현이가 지금 되게 제정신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괜히 센치해져 날이 저물 땐 침대에서 아주 가까스로 바랄 때 옷 언제 그려내지
근데
제일 가장
나의 검은색 하얀 마음에도 비가 와 let it rain.
하면은 오히려 오히려 깨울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아 그러니까 지금 병이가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어.
바람마저 잠이 든 이 밤 yeah, 나만 혼자 남은 이 세상 에, 불빛 하나 켜놓고 혼자 제일 많이 듣는 노래를 골라 Sing sing along 같이 눈을 감고서
저렇게 먹을 거 다 남겨놓고 이제 조절해 보겠어. 상희가 찾아가면 어떻게 문의를 문의를 열어줄지 모르겠네. 비밀번호 아시?
알려줘야.
부르다 보면 음이 계속 떨렸어.
그냥 알려.
누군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Something's pulling back to the 둘이 눈을 감고 같이
죄송합니다. 지금 만당이에요.
어, 맞아, 맞아. 미안, 잘못 불렀어.
불렀었던 노래 기억이 흘러 두
잘못 불렀어. 아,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불러가지고.
네, 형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있으면 시청자도 뭔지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 이제 내가 말해서 어 뭐였는데 한다니까.
눈에 Baby how could I forget. 내 방을 잡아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이거 내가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좀.
멜로디가 계속 흐르고 나 sing along.
취해서 그래.
이게 실명 아는 게
How could I forget 너와 나누던 테스트 너가 보내주던 노랫말이 가득한 내 handphone.
아, 야, 그러니까 상해, 아, 만당이는 좀, <laughs> 아, 씨발, 왜 이러냐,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My mind's on froze. Baby I can let it go.
있잖아.
따뜻하던 날씨가 어느새 다시 또 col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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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할 말이 없다, 진짜. 이거 미, 너무 미안하다밖에 할 말이 없네.
어떠냐는 질문들에 답해 so so 무채색의 삶을 살아 철철 logo.
일도 아니고.
노래 듣고 싶지도 사실 부르고 싶지도 않아. 근데 I just smell 나에 대해서 알잖아. You used to play a song that just like this.
이거 사실 당김을 시키긴 했는데
낮은 소파에 앉아 둘이 vibe like this.
그러니까, 이걸 내가 이걸 실사로 <laughs> 생각하는 되는 부분이 아닌데.
꾸며지기보단 편안한 차림에 내게 기대어서 같이 흥얼거리던 노래 같은 노래만 불러.
사실 상해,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나 그냥 다른 거 써야겠다. 아,
흥얼거리던 노래 같은 말만 불러.
아,
취했나 봐.
너가 옆에 없지만 I sing alone. 삼 분 남짓한 시간을 잡아 다시 반복.
아니 사실 형이 이제 뭐지? 아까
Yeah, let's save, save, gang, gang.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상영이가 킬링벌스가 이제 출- 시작할 때, 예, 저한테 이제 맡겨줬거든요.
Yeah, yeah. Baby, it was beautiful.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또 하나의 love is gone.
그런 것도 있고,
Everyone is acting dumb. 나도 웃어볼게 smile.
콜랩에 갔을 때도 본 적도 있고, 솔직히 콜랩에 갔을 때 딱 봤을 때 한 백팔십 정도 되면 막 형님이 올 줄 알았는데, 그건 생각보다 아니었어서,
겨울이 가도 봄이 오지. 꽃은 졌다가 다시 up. Okay, okay.
예, 그래갖고 막 이제 얘기도 좀 편하게 하고,
Nobody's falling down. Yeah, I love everybody gets up, say gang gang. 너도 좋은 곳에서 편히 쉬길 바래.
오히려 만당의 비주얼이 막 압도적이었으면 말 붙이기 힘들었을 텐데, 되게 막 동네 동생 같은 느낌이어서,
이제 너의 향기가 남아서 feeling really bad bad. 공감도 못할 일이었지 when I was eighteen.
편함인데 뭐.
맞아.
비로소 피어날 준비가 된 너라는 꽃은 피었고 모두가 올 때 나는 웃어줄 거야 꼭.
그래갖고 되게 편하게 같이 게임 만들어서 얘기도 하고, 밥도 같이 먹으러 가고.
내가 받은 게 좀 많아. 넌 모르겠지 아마도. 걱정 마. 내가 그 꽃잎으로 남아있어.
행동 강요의 겹치는 다음 둘인데 뭐.
Yeah. 같이 길을 걷자 양쪽에 나의 rose.
맞아. 애초에 그 나무위키도 내가 봤었거든. 근데 I wanna be 보시 이런 게임 만들었다 하길래 와 나도 옛날에 게임 개발했는데 아 이런 거 말이 통하겠구나 싶더라고.
그 뒤를 따라갈게 어디든 너가 가. It's beautiful. 또 하나의 love is gone. Everyone is acting dumb.
이게 만들어 본 사람만이 알거든 그런 거는.
나도 웃어볼게 smile.
프로그래밍
겨울이 가도 봄이 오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편집도 약간 그런 게 있어.
꽃은 졌다가 다시 up.
예를 들면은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막 팔 분짜리 영상 하나 만드는데 한 하루?
Okay, okay.
하루도 안 걸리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게 또 아니거든.
Nobody's falling down. 음, 응 내리치고 바닥에는 white rose.
그게 또 다르지.
Why is everybody talking about a sorrow?
결국에는 이제 영상을 소비하는 것도 결국엔 대부분이 재미 위주로 소비하고 게임도 재미가 제일 크잖아요.
내가 너의 자리 빛나게 두겠어. Hold on, I see you shining like star. Oh, that's your pleasure, boy. No one can replace you.
그러니까 플레이어들이 플레이할 때 뭐가 재밌으면
No one can do it like you. 짙게 향해 밴 듯이 남아있어 내 눈.
근데 이제 또 솔직히 제작자의 고충이나 이런 걸 둘째치고 철저하게 제작자 입장으로 가야 되니까 뭐 우리가 힘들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좀 힘들기도 하고.
And 너의 흔적들이 다시 보여. 찬이 따라가려 해. Baby, I won't hesitate no more. The flowers bloom in my yard.
찍먹 레벨로 한 건데 뭐.
더 이상 슬프지 않아. 너가 여기 있잖아.
개발도 솔직히 뭐 엄청 빡센 건 아니- 빡세게 한 건 아니니까.
Oh, I will miss you forever in my heart.
취미였 취미 아니 취미 아니에요? 난, 난 취미였지 나는.
맞아. 아니, 나는 막 진로를 그쪽으로 잡으려 하다가 이게 당장에 벌어먹고 살 힘이 없- 여력이 없으니까 포기한 것도 있고.
World is beautiful and
그랬었구나.
어, 구독 하지 마세요.
와, 잠깐만.
Yeah.
하랑이도 지금 방송 켜셔, 켜시고 계신가 보네.
시기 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거 백 퍼센트 개뻥 모두 개빠른 마치 템포 됐어 보니까 본짱이 대본 텐션을 업으려야지 제대로 나 게임에서 아크로벤
병영 방송에 그냥 노출하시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거 주인이 기절해버려가지고 지금 너무
내 랩들은 전부 다 가무를 돈 벌어먹지 못해 나를 바라보던 래퍼들은 말하던 진짜 개좋대 돈 되는 성급하게 내가 추는
주인 주인 죄송합니다.
손님이 이거 귀신에서 이거 뭐냐고 이거.
트위스트 딥해진 기운 탓에 쟤네 챙겨야 돼 품여 여긴 힙합 사는 곳이 아니고 기발라드 래퍼 난 여기에 진짜로 배틀 테니 넌 발라드를 해줘. 쟤네는 얼굴이 막히고 돈 벌어 쳤던 건 나지 다시금 처음으로 돌아가 내 음악 취향을 바꾸면 그게 더 멋있어 보일까 야 그냥 간바이.
아니 지금 악녀들이 지금 병병형 캠 이거 테스트 붙이라고 마인크래프트 하시는데?
Yo spit it spit it spit it 다른 대로 fuck 조카 저게 빙신 비용신 병
막 하고 있어. 막 하고 있어.
아 미치겠네 이거.
제대로 된 것들에만 투자해. 나를 깎는 애들에게 나 장한 선생님 마음으로 밥 멋있는 촉탁꿈을 심어줬다.
이거 당사자는 지금 안 취하셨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되게 이거 취하신 것 같아요.
난 했던 대로 해줘 타서 리듬 타지 fucker. 근데 비비 바른 한 래퍼가 내게 말해 컨다.
아 근데 이거 병이가 없으니까 사실 말할 이유가 없긴 한데.
요즘 사이 끈돈 벌어 야야 이 새끼야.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 했냐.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
나 이제 점심시간 게 있긴 하겠다.
맞아.
좀이라도 이쁘장하게 찍어 담아야지.
근데
요즘 사회 큰 돈 벌어 야야 이 새끼야.
아, 나 이제 렌더링하고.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 했냐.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
렌더링하고 짐 챙기고 씻고 출발.
그냥 다 좆까고 난 눈을 찍어 담 오늘 내려 내일은 너 그리고 오늘의 나 이제 대시가 너왜 bro 애들은 돈 벌이 어떻게 벌릴 생각에 쥐가 래퍼들이 법이네.
병이 깨면 아니 아니 병이 깨면 어떻게 되는 모르.
내 올해는 멋지게 만들어 멋지게 팔아 because 퍽이네.
그동안 열심히
내 고개는 정신 이상이야. 처음부터 이 게임은 너에게 부정패. 어리바리 갈 시간이 없다 이제. 어디까지 나시내 영내 게임이지. 내 앞에 상승 곡선은 네 혓바닥 휘어서 폭등이 돼네 혓바닥 현한 춤사리 멘탈에 가져 돌려서 저글리 네 형제들 전부 다 대과
방송 걱정하는 거는 걱정하지 마요. 병영 방송 진짜 개쪽사는 방송이라 그냥 아무렇게 있어.
아 그러니까 애초에 아 그렇긴 해.
시위를 대바로 축복 촛불이네. 아른이라 닥터 감성 같은 건 한판에 나무를 파며 날 바보로 봤던 얘들아 제발 뱁새는 크게 뜨고 봐줘.
그 내가 병이 저같이 촬영할 때 내가 병이 고민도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브랜딩을 할지.
나 뱃벌이 창피할 것들이 없게 본다고 지켜내 이 바라. 난 내가 탐받줄 절대 내 일들이 없지 뭘 알아.
병이가 아직 그거는 안 된다고 생각해.
내 피땀 자리 너네들의 모습 말을 하고 내가 더러워지기 따윈 없이 돈을 팔아보는 래퍼들을 벌어쳐 말고들을 팔아먹은 불만들을 가져.
그 약간 동 게임 해도 아무나 봐줄 사람이 많다는 거 정도는.
내가 문제하는 치부하는 무리들을 뭐를 하면 내가 그냥 받아버려.
그거는 나는 아직은 맞는 소리라고 생각해.
내가 별하늘 박아야 비비 바라
왜냐면 나도 동점하면 나도 아무도 안 보고.
그러니까 롤을 해서 존재하는 계정이 그러니까 차에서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 게 이게 내가 병병명 그냥 플레이 채널 같으면 플레이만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잖아.
forever 요사이 끈도 벌 야야 이 새끼야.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래퍼 했냐. 티비 나가려면 파도 찍어 발라야지. 좀이라도 예쁘장하게 찍어 담아야지.
유튜브라든가.
요즘 사회 큰 돈 벌어 야야 이 새끼야.
근데 병이는 병이가 방송을 안 하고 딴 사람이 이제 병병명 채널에 실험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모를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좀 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자기의 브랜딩에 되게 신경을 쓰는 것 같더라고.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 했냐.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 좀이라도 예쁘장하게 찍어 담아야지. 왜써? 예수? 난 몰라 이 새끼였어. 많은 사고 나무 싫어 준다면 난 됐어.
그러니까 나는 다른 채널보다는 훨씬 낫다니까.
네가 말한 노션은 최고 아니 최소.
근데 결국에는 목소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방금 만큼 나게 열어 쥐구멍을 알겠어?
맞아. 병이의 그 나레이션 톤이 되게 어 확실한 느낌이 되게 커서.
예수? 예수? 몰라 이 새끼였어?
그럼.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목소리나 아니면 다른 게 노출이 안 되면은 좀 사람으로 대하기 힘들죠. 시청자 입장에서 그냥 음, 그냥 채널로 보여.
맞아 맞아.
그냥 채널로.
진짜 영상 하나 딱 보고 이제 간다니까 그냥.
음, 그게 다야 그냥.
그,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물론 이제 우리가 이 짓거리 하는 것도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은근한 흥미라는 해결책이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저, 형 움직인다. 형, 형 형 누웠어. 형 형 누웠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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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방황하는 내 오늘조차 길을 잡은 채 숲으로 몰아치는 허리칸에 골라매는 허리끈의 방향감을
지금 큰 소리 내서 일어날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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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와 싸워.
일어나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시청자분들 소리 줄여봐요. 나 큰 소리 낼래.
맞으며 베어버릴 칼 같은 사랑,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
나 큰 소리 낸다? 들려요? 들려?
그래 일 분 일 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수고했어?
매일 매일 너무 두려워. 매일 대 누가 꺼내줘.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이거 안 일어나?
됐나?
아니, 안 일어나는데?
두 귀를 막고
안 일어나요?
또 그거 시끄러운 거 누른 것 때문에 안 들렸다 이게.
빠바바바바바.
아, 소음, 소음, 어, 소음 잡음 제거 있,
기다려봐. 내가 설정 찾아볼게요. 찾아볼게요.
어, 음성 비교를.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을 대면했을 때 또다시 존재가 된 걸 두려워 외면했었네.
아, 아.
꿈에도 그리던 지난 다시 내게로 데려오기를 가라만 간직하는 마음으로 다 기도했었네.
잡음 제거.
시위를 난건에 손 떠나가 추억의 화살이 머나먼 향해서 빠르게 날아가 내게로 돌아달라고 내 손을 붙잡아 달라고 부르고 불러도 한 슈스를 제발도 아무런 대답이 없는 너. 내 그, 이것으로 너란 삶의 존재를 완치를 끝없이 몸부림쳐봐도 매일 바꾸면서 그대가 나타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는 걸.
설정만 더 해볼게요. 더 줄일게요.
나 어떻게 하라고. 다 끄떡없다고 거짓말하라고. 너는 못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얼어붙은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고자질해.
형, 형, 형,
정말은 끝이라고 정말은 괜찮다고 꾹 참고 참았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형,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형, 형 일어나.
사랑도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나 잊혀질까 두려워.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피똥 싸네 피똥 싸네 피똥 싸네
되나? 어, 춥다는 느낌이니까.
잘 안, 잘 안 일어나긴 해요.
피똥 쌌다 피똥 쌌다.
저러고 기절하면은 이제 우리가 들어서 옮겨도 그냥 자요. 진짜 실패야, 진짜.
벨와이 가라사대 뚱따 뚱 날지어다.
힘, 힘 하나도 안 줘요, 자면서. 진짜 그냥 사람 하나 질질 끌고 가야 돼요, 재울라면.
역사로 살지어다. 증인의 삶이 될지어다.
힘 안 주고 있는 사람이 진짜 무겁다는.
여기를 밝힐지어다. 여길 다 삼킬지어다.
그러니까.
구하신 내 기준이 나일지어다.
왜냐면은 이, 의식을 하고 있으면 이제 좀 힘을 주는데 그게 아니라면 축 처져가지고
그게 날지어다. 배우와 가라사대 리더 날 따를지어다. 나 선구자일지어다.
쉽게
보일 수가 없어.
돈을 날 찾을지어다.
옮겨지더라.
내 이름의 시대를 만들지어다. 한글은 팔릴지어다. 잔들은 타를지어다. 나는 되고 싶어 내가 될지어다.
고양이 깨버려.
내가 될지어다.
차 보러 간다.
배우와 가라사대 뭐야 가라사대 모든 건 위 가라사대 영원히 가라사대 이게는
배달도 가야
이거 막 하다가 내가 치아
위치 가라사대 너리 주제 가라사대 전설이 돼 가라사대 열매를 맺어
뻔했어.
어, 대장도님, 천원 감사합니다.
가라사대 배우와 가라사대 둥 둥 배우와 가라사대 배우와 가라사대.
네, 지금 방장 자고 있어요.
삶으로 나를 뱉어대 역사들을 새겨대 걸작들을 베껴대 진짜들을 말했어.
들어 드리고 싶은데 못하는
내 건 최고 최초 내 날들을 매매 또 매번 배꼽 잡아 배꼽 파도 내 걸 만들어 새 걸 창조 계속하고 백 원 잡아 배부른 날로 랩으로 바꿔 랩은 작전쟁고 난도 했어 참으로 제로 남아 여태껏 했던 대로 중심은 알지어다 신의 형상을 지어다 세상은 내 손 안일지어다 영광의 면류관 이날 가질지어다 기준을 제시할지어다 미래를 계시할지어다 가짜는 후에 살지어다 나는 그 위에 살지어다. 매월 가라사대 매일 가라사대 모든 건 위 가라사대 영원히 가라사대 이게 내 위치 가라사대 오진이 제일 가라사대 전설이 때 가라사대 열매를 맺어 가라사대 매월 가라사대 뻥 삥 뻥 삥 뻥 삥
<laughs> 아니, 야, 이 깔았을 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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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lack is brown, brown is yellow, yellow is white, white is white. 많은 것을 더 돌아보고 왔지만 다음 곳은 가봐야만 할 것 같아. Shawty I'm flying, 마음이 붕 뜨게 밑도 위도 윈도우도 없어. 하늘이 팔상이야. 너의 눈에 내가 돌고래처럼 볼 테니까 난 붕 떠. Like 풍선 툭툭 떨어져도 밑에는 쿠션 아니 모션. 바람이 날 모셔 상품이 되어버린 나의 모션이야. 속 시원하게 뱉어버린 한숨들의 추진력이 되었고 슝 하고 뛰쳐나갈 날 너는 어떻게 보고 있어? 나, 나 빅 타고 떨어지던 아주 펴펴 버린 날개를 타고 지쳐 버린 것들의 위로 빅뱅 아닌 뱅을 하며 뛰어 구름들을 지려밟고 바람이 발등에 위로 불어도 푸르구나 우리들은 두 날개로 날아가는 중 나의 먹구름 쿠릉 Let's get it finally famous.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싶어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온 말이 다시 귀로 돌아와서 입 안에 씹혀 만물에 대한 감사 현재 내게 삶이란 이런 거지. Shawty I don't get it. 그게 뭐가 됐든지 부모님이 주신 이름처럼 나는 그저 all just oh 몰라줘 멀리 날아가 나 발자국 나그 I don't see you well and more 시동가 붐붐붐붐 달려라 쭈쭈 나다 붐붐 and I don't give a what.
빠빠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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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찢은 거는 처음 그려보는데.
yeah, yeah. Set me free, I know it. Set me free. I never let me down. Set me free, I know we. Set me free. I never let me down. 떨어지는 내 모습.
후회된다 해도 나 자유로울래. 떨어지는 내 모습 밟으셔 더 높게 뛰어올 수 있을 것 같아. I never go scared cause I fly I don't run. 잘 보라 말도 말걸 그만과 내가 밟히는 거기 발자국 남기고 서신 발자국 남기고 서신 나 발자국 남기고 소시리 위로 날아올라가지 하늘이 같게 보일 때까지 난 더 자유롭게 비행해도 별 탈은 없겠지.
뭐야 이거 누구 전화야? <laughs>
걱정 get out of my way 걱정 get out of my way. 왜 어디로 가는지 몰라죠. 어디로 가는지 몰라죠. 멀리 날아서 우바 나바 아 우 이 유 Ain't got a problem, yeah, yeah. 발목에 족설 프로, yeah, yeah. 억지로 걸어왔던 본래 발을 구르던 이 땅과의 안녕, yeah, yeah.
아,
꽤나 많이 둘러봤어.
아,
현재 나에 대한 삼성 플러스 휘몰아치는 함성. What, what, what? Set me free, away, set me free. Set me free, set me free, set me free.
진짜 신나 보인다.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지만 just swerving 가는 대로 따라 흐르듯이 let me cut it 걸음걸이 팔자국 무한대를 그려 건담아 인해 진리기 다른 이 영혼의 동선은 impossible side space divine impossible 판이 계속 다지 누가 빠지던 이거 이거 김 부어 피어 little 지금 리듬 빙글빙글 하루 이틀 비트 치러 쏴 baby yeah yeah
아예 슬슬 깨고 있어가지고.
아,
Yo!
아니 악몽이
솔직히 우리가 웬만한 어른들보다도 대단해.
치고 있는데.
박수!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 버려서 이십 대 초반에 소크라테스. 질서도 안 지킨 놈들이 이제는 질서를 세우네. 림보를 가니 어제와 생각해보니까 공부 안 하길 참 잘해. Young and rich, young and we get the back, we get the back. 공부는 안 했지만 난 넘 개떡해, 개떡해. Young and rich, young and rich, we get the back, we get the back.
아 근데 진짜 생각할수록 마크가 진짜 여러 사람 살렸다.
전교 일 등도 나 보면 개급해. Yeah, yeah, yeah.
마크로 되게 데이터
나도 한때는 고등 래퍼였지. 공부만 멀어서 거래. 에이, 그때 도서관에서 비트박스를 연습하다 쫓겨나섰지. Damn 참고돼도 나는 랩으로 왜 자고 일어나면은 앨범이 돼. 나 마크가 없어. 피씨방 가세세세 내로 노래를 했어. 친구들 나 놀려댔어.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때도 날 못 찾고 놀려댔어. 모두 날 꼴통이랬어. But 현재 난 rich as fuck.
아니 그래서 호스트를 진짜 어떻게 채웠대 이거.
일전에 내가 혼냈어. 갱스터 랩을 통해서 요요요요 나는 네 여자를 뺏어 네 집 앞에서 살다가 큰일 날 거라고 말해서 어른들
나 아는 아, 아는 동생이 이제 끼고 자는 건 범죄라고.
어떤 거요?
깼어. 지랄하네 suck my dick, yeah.
럭키스를 끼고 자는 건 범죄라고.
난 get it fuck my wrist, yeah.
맞긴 해.
I got diamonds on my wrist, yeah.
그러니까
여자들은 말하지 멋있어 아니지
아예 누구
아, 저 형은 맨날 안 해도 저기 시켜놓고 저 형 안 돼.
학교를 안 가도 취직을 했어. 공부 대신에 잔머리를 썼어. 결국에 내가 너보다 돈 벌어.
그러니까 이게 말 약간 허세 허세가 있다니까.
결국에 내가 세상을 다 연습해 수법이 우리는 새로운 서태지 연습해 수법이 래퍼들은 내 flow 수는 영을 rich we get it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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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 to
왜냐면 어 자기가 돈 딱 들추면서 자기 막 어 갈 땐 니네가 나가야 돼 이러면서 막
맞아.
the rap to the backpack 비용치를 get back I get back honey made pay come on rap 랩에서는 심하게 내 돈을 자랑하고 좋은 일에 써버리는 내가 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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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니네 머리 위에 난 영리해서 영리해 실행하고 진행 진행하고 지체제로 이해 더 W W 보다 높이 구찌 옷이네 아웃핏 잠바에 토피 팝바라 퍼피 날 소개하지 난 이 여친 전 남친 어나 돈 다 줘봐다 방다라게 돌릴 준비 들이달아 요.
약간 미워할 수 없는 성격이. 이게 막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돈 자랑을 하는 게 이제 취미가 하면은 정이 갈 수가 없는데 경희는 진짜 되게 돈 챙겨주는 게 느껴져서 예, 미워할 수가 없는 성격이야.
아니 슈퍼비 별 새끼가 돈을 다 뽑아갔다니까.
형은 너무해.
에이 가슴에 때리고 그럼 다 꺼지고
<laughs> 뭔 소리야.
다 먹어 식이종
아니, 제비는 피곤한 거 맞나 모르겠네.
나 예.
이거 되게 뭐 생, 생생도
그러니까.
스이바 난 뿌리부터 뿌리부터 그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리 뿌리 뿌리까지 기뿌리 뿌리부터 우린 뿌리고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Yeah shit fuck 워 대한민국 거인 꺼야지 워. 난 최고 데려왔어 니 처음처럼 워. 난 아직도 만족 못했어. 아직 배고파니 너의 왕관을 넘겨 워. 병만 내려서 내려 정규 워. 랩부터 잘해서 보여주고 증명했더니 이젠 벌고 오래 돈부터 워. 그래서 만드는 소문은 범지구적으로 퍼져. 그 평점으로 전부 다 따내고 평점 네 멘탈은 컨솔 자꾸나 컨트롤 흔들림 없이 너가 볼 때는 그게 너무 뻔뻔. 시작하고 나면 말이 달라지지. 나를 무시하라 사과한 너보다 빨라 이리 비교 묻지 말고 너랑 쳐다봐라 팀을 다들 소극적인 태도대로 try to get it get it get it get it. Say what's up. 새로 태어났고 보란 듯이 나는 케이크 썰어. 내 플레임처럼 그건 사람만의 웨인처럼 넌 연기하고 내 내 딜레이처럼 논의하든 의심하든 내 실력에 회의 없어. Take over, J over 헤이더로 닮아는 방세는 내 계획은 messed up. 그렇게 만들어버린 게 바로 내 실력.
재민이가 취하면은 뭐지?
This time the part time love.
노래방에서
난 그냥 날 살아가는 만큼 나한테 걸려 가사서 사랑이 사라지면 차라리 난 간도 나 앞까지 다 왔어 철번 논 양만 누려보게 지금 당당히 서있지.
내가 있잖아. 자기 전에
내가 본 미래는 내 최선이 보이는 야망 누려보게 지금 당당히 서있지.
별 안 해.
내가 본 내 미래를 내어 나의 최선이 보여.
<laughs> 아는 한숨 노래가 별로 없어가지고.
뿌리부터 뿌리부터 우린 뿌리 그 뿌리 깊숙이 뿌리까지 뿌리 뿌리부터 뿌리부터
응애 십덕대비 십덕의 불물률이지.
노래방 가서
우린 뿌리 뿌 뿌리 깊숙이 뿌리 씨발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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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뿌리 우린 존나 뿌리 칙 뿌리 산산 뿌리
아, 나는 노래방
신발 위에 섞여 있다고?
존나 센 뿌리 뿌리부터 우린 뿌리 그 뿌리 깊숙이 뿌리 뿌리부터 뿌리까지 우린 뿌리 존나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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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뿌리 개센 뿌리
정장이요? 하랑이 아,
붙어! 워 닥치면 중간거기 너 거지 워.
아, 그러니까 그런 거 하시는 그렇게
난 재고 한번 찍고 다시 처음처럼 워. 난 충분히 많이 처먹었는데도 아직 배고파 왕관 못 남겨 워. 명반내에서 냈던 정규 워. 랩부터 잘하려고 보여주고 불망했더니 이제 벌고 오래 돈부터 워.
그냥 진짜 노래방 나가서 노래해가지고.
그래서 나왔다 쇼미의 저스티스 팬. 요즘 잼민이나 놀리네. 그런데 그런 말 하나 너네 그 나이 처먹고 나한테 이론도 쓰기 싫어 보이던데. 코올리게보다 돈도 안 되는 놓친 애들 악플이 똥이고 내게 덧칠해. 너희한테 내가 벽이기에 내 신격한 눈 꼴 싫은데 내가 기만을 했니?
아니 진짜 그거
그것도 다 내 실력인데 저열 아니고 처음에 랩만 잘하더니 이젠 귀에도 눈깔들이 달려와있대.
그 흉내 내시는 것만으로도 그게 아니라 노래까지
잘생겨 들리네 꿈이래.
노래 불러야죠.
속 꾸몄다네 힙합 아니고 아이돌이냐 뭐. 근데 나보고 없다고 놀리.
들려주고.
그래서 팩트 들고 오면 왜 이렇게 부정적이네.
아니 근데 외국어를 배워도 외국어가 막 본처럼
희망적인 말한 척 이제 거짓이래. 돌리고 돌리는 말 꼬리에 꼬리에 꼬리 왜 토가 쏠리네.
아니 딴 목소리 내는 그게 노래 부르듯이 자연스럽게 그거는 팩트네.
말 한번 잘못하면 다음날 사형대에 목 있네. 꿈만 하면 하면 악몽이네. 받치면 이봐 이제 소음이네. 돈이네. 결국 남은 것은 돈이네.
와, 미쳤다.
근데 또 이런 트랙 구디 같은 내랑 만들고 있을 때 뿌리부터 뿌리부터 그 뿌리 그 뿌리 그치 우리 존나 뿌리.
네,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다가 문 밖으로 사람 지나가면은 헐레벌떡 구석으로 구석으로.
Damn! 우린 뿌리! 배고파하니 왕관 넘겨 wow.
솔직히 좀 창피하긴 해요.
정규 wow.
목소리 내는 것 자체.
증명했더니 이젠 벌고 오래 돈부터.
아이, 근데 팬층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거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쉣!